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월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릴 미션은 베뉴입니다. 이 베뉴 차량은 연두색 투톤이고요. 아주 예쁘죠, 차가. 20년식 69,000km 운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 옵션이 아주 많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네비 플러스 2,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투톤 루프하고 익스테리어 디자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여성분들도 좋아하시고 또 남성분들도 탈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투톤 휠이 들어간 베뉴가 많지 않는데 아주 휠이 이쁘죠. 이 휠이 정말로 이쁘고 멋있습니다. 이 연두색 또 검정, 이 회색, 이 세 가지 색깔의 조화가 이루어진 이 베뉴 차량은 정말로 이쁘고요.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정말로 화려합니다. 그리고 일반 승용차보다 살짝 더 높은 이 포지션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살짝 더 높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정말로 이게 좋은 대안이 되는 차량입니다. 베뉴 차량이고요. 이게 모던 차량인데 옵션이 이렇게 좋아요. 자, 보시면 상태 아주 좋고요. 저는 수원에서 중고차 이제 상사를 하고 있습니다. 미션카월드 여러분 찾아주시고 여러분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고요. 필요한 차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이제 발벗고 나서서 이게 도와드리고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쪽 휠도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베뉴 상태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제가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은 아주 그냥 마음에 이제 흡족한 차량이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운전석 쪽 트림 아주 깨끗하고요. 좀 차주께서 이 보호대까지 이렇게 다 부착을 부직 하셨어요. 그래서 아주 세심한 관리를 한 차량으로 여겨지고 또 그렇게 관리가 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까지. 그리고 안에 이제 코일 시트, 매트, 코일 매트, 그리고 시트는 수동이지만 관리하기에 되게 좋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키로수 보시면 69,351km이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버튼 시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공조기, 오토 공조기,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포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해볼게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오토 공조기까지, 오토 공조기까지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충전 가능하고, 말뚝 기어에, 그리고 핸들 열선, 운전석 열선까지, 조수석 열선까지 다 이렇게 잘 갖추어진 차량입니다. 뒤쪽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을 살펴보시면 뒤에도 역시 이렇게 부직포를 대놓으셨고요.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네요. 뒤쪽에 시트 상태 좋고요. 아직 비닐도 떼지 않은 상태로 잘 쓰셨습니다. 혼자 사용하신 것 같아요. 뒤에도 깨끗하고요. 정말로 관리 잘한 차량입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까인 데 없고요. 뭐 유모차나 뭐 그런 무거운 물건 실은 흔적도 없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보시면 조수석 쪽에 보시면 조수석 쪽에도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 좋고요. 이쪽도 이렇게 잘 부직포 돼서 전용 맞춤 부직포예요. 잘 해서 사용을 하셨네요. 안쪽에 시트도 깨끗하고요. 벨트 상태나 또 이렇게 비닐 떼지 않고 사용한 흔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깨끗하게 잘 사용한 베뉴입니다. 뒤에 타이어나 휠도 정말로 깔끔하고요. 휠 기스난 곳 안 보이네요. 자, 이쪽에 한번 보실까요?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 안쪽 트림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이렇게 부직포 돼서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안쪽에 조수석 시트도 깔끔하고요. 수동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자, 시트 찢어지거나 파인 데 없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천정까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이 베뉴 차량 여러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앞에 타이어하고 엔진 룸미러 한번 보실게요. 자, 베뉴 엔진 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룸미러도 깨끗하고요. 상태 매우 좋습니다. 아주 AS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5년 10만까지 엔진 Mission AS 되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죠. 자, 타이어 휠, 앞쪽 휠이고요. 휠 제가 봐도 까인 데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아직 충분히 남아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충분합니다. 제가 이 베뉴를 보면 정말로 이쁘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베뉴 모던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차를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ission 더 월드였습니다.